유미 해봐야지.
에이, 유. 해야지.
누가 탱유미 할 사람?
유미지.
내가 탱유미 할게.
오케이.
그럼 에이.
이거 파일럿 잘해야 돼 이거 파일럿.
다 탄다.
조졌어, 씨발.
아, 짜오다.
뭐야?
<laughs> 조졌어, 우리 명치 터질 거야. 야, 이거 우리 탱유미가 버틸 수 있나? 이러면.
아니요. <laughs> 아니요.
내가 다 할 수 있어. 내가 탱에다가 이속으로 벌컨할.
그래서 솔라인.
벌거.
그래서
별건 씨발.
캐리어 우리 캐리어다 캐리어.
잠깐만. 큐선마 할 사람 2명.
나 큐, 나 큐,
저 Q.
그럼 나 이선마.
나 큐. 이선만은 성배를 가도록. 선배랑 형로를 가도록.
발사!
야, 여기다 솔직히.
자동으로 뛰어.
이거 서로 못하 서로.
서로?
나랑 뛰는 새끼 누구야?
서로 못하.
오케이, 큐선마구나.
나거든.
<laughs> 큐선마구나.
으아!
오케이.
야, 맞아.
다이브 칠 것도 아닌데.
어.
아, 우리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어디 뭐야? <laughs> 내가 먼저 탔다. 수고. <laughs> 내가 먼저 탔다.
먼저 타면 사는 거야, 이거.
수고. <laughs> 먼저 탔다.
생각 잘해.
수고.
어,
그대.
아니야.
오 씨발, 아 여기 있다.
네. <laughs> 또 있네.
또 있다. 오, 어, 찢어진다 씨발.
어.
됐다. 난 이 정도면 된다. 교대.
별로 희망이 없어 보인다.
하필 나와도 짜오냐.
이거는 완벽한, 그렇지, 완벽한 팀워크야.
메이지 같은 거 나오면 할만했을 것 같은데.
내려. 내 거야, 이제.
뭐 하는 짓이야.
자유로운 다이브. 룸랩디 샤봉지 제주에서 만나자.
나도 육레이다.
W 왜 안 터졌어 이거?
내가 타고 있거든.
W 눌렀는데 쿨 돌고 있네.
<laughs> 내가 타고 있거든.
아, 나이스.
<laughs>
타라.
우리를 태울 셔틀 언제 오지?
어? 네, 이거 쿨 누구야, 이거? 누구 쿨이야, 이거? 쿨 있는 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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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왜 나한테 <laughs> 타라고.
이거
나한테 타라고. 무능한 님도. 야, 얘 빼, 얘 빼, 얘 존나 타.
탈진 탈진 탈진.
도저 도저.
야, 힐 줘. 이 배련 우리가 구하러 왔다. <laughs>
탑승! <laughs>
휘바람을 불어라.
야, 옮겨 타. 옮겨 타, 저거. 다이브해. 힐 주고, 힐 주고, 계속 평타 치고. 얘 왜 안 죽니, 근데?
이거 왜 안 죽어 이거?
어, 살려줘. <laughs>
와, 낙마 당했다, 낙마. <laughs>
발사! 폭탄
발사 쿨이야
만화가 없다,
발사!
쿨.
만화가.
쿨이야 쿨.
후퇴해라, 후퇴.
살려.
배를 버려라.
옮겨 타, 옮겨 타, 이걸로.
만화 없어, 만화가.
존나 노답이.
발사!
이거 일단 풀부터 맞춰 X부터 일단 이거.
안돼.
안 돼, 힐 쿨이야.
존나
야, 힐 이거 잘 맞춰야 된다. 지금 나. 이제 한 명 더. 됐어.
내려서 쉴드 주고 다시 타.
나도.
나 쉴드 한 번씩 주고 다시 힐 주고.
애를 버려라.
맞아.
벌처 컨트롤.
점화 걸고. <laughs> 됐어.
<laughs>
<laughs>
완벽해.
왜 나 안 버려주냐?
야, 얘 뭐야, 이거. 야, 평타로 패, 얘.
이거 먼저 잡아야 되지 않을까? 이 새끼 지금 막타 노리는데?
내잡아, 내잡아.
탈진이야.
아이, 딱공기 존나 약해.
<laughs> 오, 씨! <laughs> 빨리 타라! <laughs>
괜찮아, 괜찮다.
이 자식 너 못 나가.
야옹야옹.
안녕? 야오. <laughs>
야옹야옹.
너 못 나가.
뭐, 나 이 새끼 나 프리드라고 했는데 이 새끼 나 몰라.
힐 줘야. <laughs>
<laughs> 냥냥편치 존나 쳐 때렸다.
느려져라, 빔.
요.
<laughs> 느려져라, 빔.
<laughs> 몇 개야 이거?
평타. <laughs> 야, 유기 당했어, 저거.
또.
또 다시.
<laughs>
<laughs>
뭐야, 저거.
파츠 하나 떨어졌다.
맞대로 떨어지면 안 돼.
너 탈진.
나 이거 할게 이거. 끌려.
힐 들어가요.
응, 힐이야. 평.
비찬 거 봐 진짜.
야, 야, 꼼냐? 평타.
역시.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
하하하하.
하하하.
이거 타.
아하하하. 느려져라, 빔.
<laughs> 내려서 타고 쉴드.
<laughs>
슬러그 컨트롤. 슬러그 컨트롤.
내려서 타고.
슬러그.
야, 그냥 우리 내려서 때리자.
내려서 때리는 것도 낫겠다.
이러면 다시 타고. <laughs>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
어딜 도망가! <laughs>
어디가. 이 개자식들. 야, 궁 써, 궁 써, 궁 써. <laughs> 힐, 힐. 내려서 쉴드 한 번. <laughs> 존나 아파.
내려서 쉴드 한번. 오, 탈진, 평타, Q, 합승, 힐, 점화.
유기 당한다. 일로와, 일로와, 이거. 옮겨 타, 옮겨 타. 내려서 쉴드 주고 다시 힐.
오 잠깐.
안 돼. 터진다, 이거.
오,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힐. <laughs>
안 돼.
오, 알 깨졌다, 씨.
<laughs>
야, 탔어, 탔어, 탔어.
오, 내가 두 번째인가?
뭐야 이거?
안 돼.
야, 나한테 타. 안 돼.
우후, 죽어라. <laughs>
<laughs>
진짜 어쩔 수 아니구만.
달려.
가자.
빠르다. <laughs> 탑승관 지리는데. <laughs> 오, 이 새끼 뭐야.
굿대. 죽여, 이거.
굿데이 코만도. 아야, 아무도 못 맞춰, 이거. <laughs>
너네 CC 다 빠졌지? <laughs> 다시 타야지. 느려져라, 빙.
이거 진짜 공 몇 개야 이거?
한 명, 한 명, 이거 힐 잘 줘야 돼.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줬어, 힐 줬어.
쉴드 줘, 쉴드 더.
<laughs>
쉴드 쿨 보고 계속 줘야 돼, 이거. 이렇게.
존나 누르고 있어, 존나 누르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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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얘, 이겼다, 이거.
<laughs>
아, 나 개진정 맞아.
이거 죽여, 이거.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
어딜 가, 이 자식들아.
어딜 가시나.
어딜 도망가시나.
나 유기당.
내려서 평타 쉴드.
나 살려줘.
잘가.
아이, 점화들이 훨씬 센데 이거.
자일이야.
집 터진다. 씨발.
안돼, 우리 넥서스 깨진다.
꽝.
아, 개꿀잼이네.
야, 저 새끼 박지마.
다
오, 박았다.
안돼.
존나 재밌네, 히페리온, 씨발. 강철 유미.
으아, 밀려준다. 으아.
내가 간다. 그래도 이거 스펙 공유돼서 할만해.
깼어, 깼어, 미친. 야, 한 명씩 평타 때려다 stack full stack 아니야?
이거 유도야.
트리플이네? 레비드가 아끼고.
오, 씨발.
그거 맞죠? 나 방패.
야, 브로즈의 bottom에 구분이 필요해.
개이득이잖아. 러셀 이렇게 알게 모르게 챙겨주면 정말 감동이야.
아니, 미친.
저 새끼 왜 저래, 씨발.
그거 2렙 차이 될까? 안 될까?
안 될 것 같다.
<laughs> 존나 세네.
사실 큐들이 진짜 미쳤음.
무라마나 너무 세.
으아!
야! 안 돼,
내가 너무 강하구만.
역시 스타트 3kill.
근데 또 미대가 못하네.
이게 뭐 한 거야, 이게.
제라스 이거 하려고 사지.
맞아.
간다! 장전! 롤링 발칸! 오, 씨발! 좆고수야! <laughs> 롤링 발칸 준비다. 궁극기 맞추.
아야.
롤링 발칸!
야, 어떻게 생각이 똑같냐? 정확한.
오, 야야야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음판 내가
미드에 화력 지원 가야겠다.
야야, 쟤, 롤링 발칸.
롤링 발칸!
롤링 발칸이다.
오, 존나 잘해!
와우, 개고수인데.
예측이야, 그거.
집념의 평타.
아, 한궁 써?
공성.
어, 뭐야. 안 맞았어.
아, 씨발.
<laughs> 존나 불쌍하게 뒤지네. 근데 또 나루토 찍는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공격.
진짜 존나 맞춘다, 씨발.
아니, 다들 노리는 데가 똑같아.
<laughs> 단체로 어떻게 똑같냐? 생각이.
우린 칼라로 이어져 있다. 이속이 너무 빨라, 빡빡이 새끼들.
<laughs> 레이디 존만 게임이네.
뭘 새삼스럽게.
맞아.
아.